너무너무너무너무 잘한다, 무열이가. 우와. 무슨 색으로 그릴까? 이걸로 해볼까? 오늘은 어, 남편이랑 단둘이 외출을 하기로 해서 약간 과장돼 보이지만 좀 걸리시한 비카라를 한번 해봤습니다. 간이 제품이고 어, 산지는 좀 됐는데 오늘 처음 하는 거거든요. 짜라란. <laughs> 짜란. 나갔다 올게요. 안녕. 무열아, 엄마 나갔다 올게. 안녕? 안녕 해줘, 엄마한테.
엄마 안녕, 빠이빠이.
안녕.
안녕, 빠이빠이.
안녕.
잘한다.
안녕.
안녕, 빠이빠이.
안녕. 안녕. 우리 이따 만나. 안녕.
그럼 얼굴 안 나오면 되잖아. 이렇게 하면 되잖아.
뭐하네?
왜? 별로 안 좋아?
뭐가 안 좋아?
어, 나가는 거.
왜 안 좋아?
아, 별로.
음. 했잖아. 어. 아, 난 또.
소금, 소금이요? 아, 네.
나는 근데 그것도 이 주 만나고 한 반년 헤어졌다가 이 주 만나고 이런 거.
음, 진짜 맛있다.
얘 얘기해주지 않았어? 이, 이, 이 어메이징한 스토리를 모른단 말이야?
진짜 맛있어.
다시 말하면 처음에 신나는 걸 내가 더 좋아했거든.
진짜 맛있다.
음, 제가 너무 깜짝 놀랐네.
응? 너무 맛있는데?
뭐 하는데?
카지노에서 본 그 한여원
응.
응.
싫어하더라고. 막
한 번에 먹어야 돼, 한 번에. 아, 얼굴 나오네.
그러면은 너 동료들 사이에서도 너 때문에 좋고 뭐 이렇게 된 사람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오시는 분들 자연스럽게 먹으라. 케이크 가져온 거 자연 크기가 크니까 바닥 이거 완전 그냥 부모들끼리 그거는 진짜
진짜야?
진짜 예쁘다.
메추리알인 거잖아.
네, 메추리알 스타일.
어, 이거
한 번도 그런 느낌 받은 적이 없거든? 너무 담배가 피우고 싶어. 그래서 어, 뭐지? 이러고 편의점 가가지고
음,
한 팩을 샀어. 한 갑 샀어.
음,
근데 내가 그 옛날에도 가끔 써봤는데 친구들 권유로 일반 담배를 못 펴.
맛있다.
그 멘솔을 펴. 난 너무 아까워.
한국인 모든 음식을 뭘 먹어야 되지? 이래서.
음.
음, 진짜 예쁘다.
네.
아쉬우면 한번 강남 한번 해라.
얼마 안 되지.
위치가 조금, 위치가 조금 아쉬운데.
좀 당황했구만. 아, 그래?
아, 배야.
응?
배야.
아,
아, 무거워. 아, 아, 아빠 팔 떨어지겠다.
우와! <gasps> 잘했어요! 그래, 진짜 잘했어. 다 뺐어? 이제 해봐. 우와. 응, 맘마. 맘마 어떻게 먹어, 무열아? 딸기.
바나나. 음. 우와, 다 했어요. 진짜 잘한다. 무열아, 진짜 잘했어. 딸기?
아,
<laughs> 딸기 좋아? 어.
응, 됐어. 마음에 안 들어? 다시 하자. 음, 아, 그거 대신?
무슨 색으로 그릴까? 무열아, 이걸로 해볼까? 무열아. 무열아, 엄마 초록색으로 해볼게. 아니면 무열이가 좋아하는 딸기색으로 해볼까, 엄마? 딸기색. 무열아, 봐봐. 딸기. 어. 잘한다. 그 다음에. 우와, 무열이도 진짜 잘한다. 이렇게. 뿅.
음.
응, 응. 정리해, 무열아. 정리해주세요. 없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 색연필 하나 어디 갔어? 어, 여기 하나가 비었는데? 하나가 비었는데 어디 갔나요?
어디서 주로 잠옷 쇼핑을 하시나요? 하늘색 스트라이프 파자마 셔츠, 그리고 그레이색 저지 팬츠를 구매했습니다. 괜찮나? 괜찮나요? 음, 어, 미디움을 할까 좀 고민을 했었어요. 좀 낙낙하게 입는 걸 좋아해서. 근데 스몰 사이즈도 충분히 이렇게 낙낙한 것 같고, 어, 무엇보다도 포켓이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들고, 그리고 엉덩이를 덮는 이 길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파임은 좀 있는 편인데, 어, 그냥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 이렇게 너무 이렇게 되어 있어도 조금 답답해 보일 것 같기도 해요. 팬츠는 이렇게 약간 후들후들한 면 재질. 그래서 지금은 괜찮지만 조금 입으면 금방 낡을 것 같은 소재이긴 합니다. 저는 그냥 근데 사고 싶어서 샀거든요. 그 밴드가 되게 예쁘더라고요, 위에. 그랬는데 어, 팬츠는 그다지 추천을 하고 싶지는 않네요. 저는 반품은 워낙 안 하는 스타일이어서 그냥 입기는 할 건데 음, 팬츠는 추천을 하지 않겠습니다. 아기를 그동안 혼자 보다 보니까 잠옷을 입을 일이 많더라고요. 잠옷을 잘 때만 입는 건 줄 알았는데 이 맘마 먹일 때도 입고 놀아줄 때도 입고 그러다 보니까 잠옷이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잠옷을 좀 자주 바꾸는 편이고 자주 구입을 하는 편이고, 음, 요즘에는 오이쇼에 정착을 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다른 브랜드들보다 제품군이 좀 다양하고 상의와 하의를 따로따로 구입할 수 있어서 어, mix and match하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은 이 셔츠가 세트로 나온 제품인데 너무 세트로 입으면 잠옷 같기만 할 것 같아서 너무 잠옷 느낌, 그레이색 이런 면 트레이닝 팬츠를 같이 매치를 하니까 그냥, 음, 홈웨어 느낌? 그냥 집에서 생활을 해도 입고 생활을 해도 그렇게 잠옷스럽지 않은, 네, 그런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오이쇼에서 잠옷 쇼핑을 할 때, 어, 세트로 구매하는 것도 괜찮은데 따로따로 뭔가 내 스타일대로 이렇게 믹스해서 입는 것도 되게 재밌는 방법인 것 같아요. 추천합니다.
맛있나요? <laughs> 우리 냐냐 기다리고 있는데? 무열이는 맘마를 진짜 잘 먹는다. 그치, 무열. 아, 너무 잘 먹는다. <laughs> 냐냐? 음. <laughs> 양손으로. 와, 와, 양손으로 하냐. 진짜 잘한다. 먹었습니다. 빵, 빵, 빵. 왜 이렇게 빵빵빵? 무열아, 배불러? 배불러? 배불러요? 안 불러요? 아, 우와, 너무너무 잘하지, 무열. 느리느리 거북이. 돌고래, dolphin 어딨나요? 음, 돌고래, dolphin. 우와. 와, 음, 맛있다. 감자가 무열이 뱃속으로 붕덩 붕덩. 감자가 무열이 입에 빠졌어. 붕덩 붕덩. <laughs> 예쁘게 나와? 어, 무열아, 어, 무열이 좋아하는 도토리묵 먹을까? 자, 무열이 도토리묵. 음, 이거 맛있다. 음, 버스 어딨나요? 버스. 소방차. 무열이가 아직은 엄마랑 떨어지는 거를 그렇게 슬퍼하진 않아요. <laughs> 아주 다행히 할머니랑 너무 잘 놀고, 그리고 저희 엄마가 육아를 너무 잘하기도 하고 그래서 되게, 음, 안심을 하면서 늘 외출을 하는 편이고, 친정엄마가 저를 도와주러 오셔서 저는 일만 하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일을 빨리 해야 해. 일을 빨리 해야 되는데 지금 약간, 음, 몸 푸는 시간?
보내고, 그러니까 웜업하는 시간? 지금은 일을 다시 이렇게 잘 하기 위해 웜업하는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웜업을 빨리 이제 끝내야 되는데 걱정이 많답니다. 그러려면 무열이와 또 엄마의 또 남편의 도움이 필요하겠죠. 고마워요. 지금 백화점에 도착을 했는데 바로 앞에 엘리베이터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에스컬레이터를 타려고요. <laughs> 애기 엄마들은 늘 엘리베이터를 타야 해서 에스컬레이터를 아이고 타본 적이 없어요. Ladies and gentlemen, please follow the following guidelines when using the escalator. Thank you. 간지가 괜찮은데?
줘야지.
어? 그렇지. 우와, 잘한다. 그러면 무열, 엘비스 무열슬리. 진짜 잘 걷는다, 무열. <gasps> 무열이 진짜 잘 걷는다. 응? 음, 네 신발 벗을까? 그래, 그래.